프레시안에서 2025년도 9월 23일자 기사입니다. 조희대 청문회 강행 속내는 탄핵 마일리지 적립. 여법사위 당 지도부와 상의 없이 밀어붙여 논의 없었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추미애 위원장 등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조희대 대법원장을 불러 청문회를 하겠다는 계획을 밀어붙인 것과 관련 민주당 지도부는 사전에 상의된 일이 아니다는 입장을 밝혔다. 삼권 분립에 있어서 이것은 입법이 독재를 쓰는 거죠, 이게. 문금주 민주당 원내대변인은 23일 원내대책회의 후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사전 대화는 없었고 법사위 차원에서 의결된 것으로 원내 지도부는 추후 통보를 받았다고 했다. 지금 민주당이 하는 짓거리 보면요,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 대통령 흔들고 오히려 코너에 몰고 있어요. 민주당이 이따위 짓 하면 오히려 이재명 대통령 탄핵당합니다. 문 원내대변인은 청문회 진행에 있어서 상임위 차원에서 하는 것이라며 지도부가 해라 하지 말아라 할 내용이 아니다. 그대로 진행한다고 보면 된다 했다. 지금 2년을 했으면은 관행대로 법사위원장은 국민의힘당에 줘야 되는데 왜 민주당이 차고 앉아서 이 짓 합니까? 민주당 지금 내가 보기에는 추미애하고 정청래가 민주당 말아먹고 있어요. 그리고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 이재명을 위한답시고 하는데 오히려 상당히 이재명을 깎아먹고 있는 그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소속 법사위원들도 이날 강경론에 기운 입장을 보였다. 이성윤 의원은 SBS 라디오 인터뷰에서 조 대법원장이 청문회 불출석한다면 어떻게 할 것이냐는 질문을 받고 마일리지를 쌓아간다. 탄핵 마일리지라고 대답했다. 뭐 아나무인격이에요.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지금 민주당이. 이 의원은 대법원장은 신이 아니고 왕도 아니다. 헌법에 분명히 탄핵할 수 있다고 돼 있고 대법원장도 헌법과 법률을 위반했다면 탄핵을 해야 한다고 했다. 다만 이 의원은 조 대법원장의 헌법 법률 위반 사항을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다. 우리가 봤을 때 대법원장 12명의 판사들이, 대법원 판사들이 상당히 공의롭고 정의로운 판결을 했다. 난 그렇게 봐요. 이 의원은 특히 만약 조 대법원장이 출석한다면 무엇을 가장 먼저 묻겠냐는 질문에 5월 1일 이재명 당시 민주당 대표 사건이라고 눈길을 끌었다. 자기들한테 협조를 안 해주면 전부 이게 무슨 부정이고 뭐 잘못됐고 뭐 탄핵한다고 이렇게 나오잖아 지금. 이거 이 개판이지 뭐예요 이게. 조 대법원장이 윤석열 전 대통령 등이 저지른 내란 혐의 공모자라고. 어떻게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킵니까? 내란은 세력을 가진 권력이 없는 사람이 권력을 쟁탈하기 위해서 벌이는 게 내란이지. 대통령이 왜 내란을 벌입니까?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대통령 고유 권한이라고 헌법학자들이 전부 다 그 주장하고 있어요.
내란이라는 프레임을 걸어서는 뭐 국민의힘당 뭐 내란 뭐 저기 일으킨 대통령을 내선 저기 국회에는 야당 그 국민의힘당은 다 해산시키고 무슨 뭐 구속시킨다 이 짓을 하니 뭐 1950년대 연좌제를 방불케 하잖아요. 이 의원은 이 대통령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사건 파기환송 판결 과정을 언급하면서 이렇게 대법원장이 대법원에게 이상한 행동을 했으면 국민들은 이상하게 생각한다. 지역구 국민들에게 의문을 계속 제기한다. 그러면 당연히 파헤쳐져야 한다며 이런 의문을 해소하기 위해서 대법원장을 불러야 되고 4인이 해동했느냐 2인이 해동했느냐 이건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고 본다고 또 한 번 눈길을 끌었다. 이게 뭐 입법이 거대 입법이 독재를 쓰고 사법을 아주 신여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법원이 뭐 네가 대단하냐? 판사 주재하고 이따위 소리가 법사위원장이 입에서 나온 소리가 이게 되겠습니까? 이거 끝났네요. 이거 민주당 김기표 의원은 한국방송 KBS 라디오 인터뷰에서 조 대법원장 출석 가능성 모르겠다. 대법원장이 그동안 청문회에 나온 적은 없어서 그런 가능성은 실제로 저는 개인적으로 높지 않다고 본다고 했다. 김 의원은 자기가 떳떳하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덧붙였다. 내가 볼 때는 우리 국민이 볼 때는 뭐 무슨 기현이죠? 귀기현? 지기현 뭐 판사나 이 대법원장이 다 훌륭했다. 그때 당시의 상황이 서슬이 민주당이 서슬이 퍼랬던 시대에 대통령까지 잡아넣는 그런 상황에서 그런 판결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은 굉장히 공의롭고 정의로운 판결을 했다. 그렇게 생각하죠. 김 의원은 탄핵이라는 건 신중하게 처리해야 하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조 대법원장이 사퇴해야 된다고 생각한다며 만약에 사퇴하지 않는다면 국회에 할 수 있는 수단은 당연히 탄핵이고 이것들은 탄핵병에 걸렸어요. 왜 윤석열 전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했습니까? 민주당이 거대 입법을 가지고 171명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지멋대로 법을 만들고 그 정부 요직 인사들을 31명을 출탄핵시켜서 이들이 무정부 상태로 만들어 놓으니까 출탄핵산 된 것은 헌재에 가서 전부 줄기각 당했잖아요. 그러면 국민 앞에 무릎을 꿇고 석고대죄를 해야 될 놈은 민주당은 전혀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탄핵이 잘못됐으니까 기각을 헌법재판소에서 기각을 했으면은 이건 자기들이 정치보복을 했다는 뜻이죠. 그런데 우리는 뭐 정청래가 그러더라고요. 뭐 자기들한테는 탄핵 그 권리가 있기 때문에 뭐 탄핵에서 기각됐으면 다시 재탄핵하고 뭐 또 쌍탄핵할 거다 이따위 짓거리를 하더라고요. 이런 놈의 새끼들은 전부 다 다음에 찍어주면 안 됩니다. 김 의원은 탄핵이란 건 신중히 처리해야 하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조 대법원장이 사퇴해야 된다고 생각한다며 만약에 사퇴하지 않는다면 국회에서 할 수 있는 수단은 당연히 탄핵이고 그러면 탄핵 같은 경우는 자료 같은 것이 구비돼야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고민할 생각을 했다. 그럼 탄핵 이후가 우리 국민이 보니까 예, 이재명 유죄 행위로 있어 유죄를 판결했다고 그런 거예요. <laughs> 예, 12명의 대법원 판사가 10명이 이거 저기 유죄를 했죠. 행위에 대해서. 그것에 그렇게 했다고 이게 탄핵 대상이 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거 개판이지. 민주당이 이재명 대통령이 일을 하는데 여러 가지 걸림돌이 되고 이런 짓거리는 추미애하고 지금 정청래가 뭐 이재명 대통령한테 충성을 한다고 이 짓거리 하는데 오히려 이것이 이재명 대통령의 이 대통령 정권에 대해서 굉장히 이건 오히려 수명을 줄이고 있는 것이다. 민주당이 국민의힘당을 격동시켜서 이제 국민의힘당이 뭐랍니까? 이재명 탄핵시키겠다 이따위로 나오잖아요. 나는 뭐 윤석열이 됐든 이재명이 됐든 뭐 탄핵하는 건 난 반대예요. 우선 국가가 안정돼서 지금 국가에서 여러 가지 위기예요. 지금 트럼프 관세라든지 주한미군 주둔비라든지 우리나라에 산적돼 있는 많은 일들 가운데 이런 식으로 나라 전국을 정치권을 불안하게 만들고 흔들고 이런 짓거리 하지 말고 국민을 위해서 민생을 위해서 좀 일 좀 하라고 나는 말하고 싶네요. 오늘 프레시안에서 2025년도 9월 23일자 기사 조희대 청문회 강행 속내는 탄핵 마일리지 적립 이지랄 하다가 이제 이것들을 습관적으로 지금 국민의힘당에 무슨 권성동이라든지 나경원이라든지 쓸만한 사람 뭐 이 대법원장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다 집어넣고 자기 쓸만한 인물들 똑똑한 인물들 다 집어넣고 힘을 약화시켜서 선거 치르겠다는 속셈 아니에요. 다음 선거 때는 민주당을 호남 사람, 우리가 호남 사람이지만 국가가 여야가 적당한 배분을 받아서 서로 견제하고 타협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171석이 107석을 가진 국민의당을 막 무시해버리고 지그들이 절반 이상 뭐 가지고 다 이거 저기 밀어붙이기로 하면 다 돼버리니까 정치 파트너로 국민의힘당을 인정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따위 짓거리를 하죠. 국민들이 41%를 지지하는 정당 제1야당을 가지고 뭐 해산시킨다는 말이 나옵니까? 그 입은 찢어줘야 돼요. 그런 건. 국민을 우습게 한 거죠. 제1야당을 저들이 뭔데 갖다 탄핵시킵니까? 그리고 어떻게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킵니까? 내란은, 예? 대통령 고유 권한이 비상계엄이 대통령 고유 권한이라고 헌법 학자들이 원로 교수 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오늘 뭐 프레시안 조희대 청문회 강행 속내는 탄핵 마일리지 적립. 뭐 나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탄핵 당해야 될 일을 나는 하나도 발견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자기들 편이 아니었다고 이지랄 하는 거예요, 이게. 오늘 아시아경제에서 잠시 이